이거 바리게이트로 세울게요, 얘는.
온다. 저기. 눕혔어.
나이스.
내비두면 돼.
기절인데?
붙는다. 185.
내비두면 돼. 내비두면 돼. 어차피 할 수 없어, 쟤.
하나가 아닐 수도 있어요.
경박 기절 한 명 더.
기절이야.
둘 기절인 것 같은데?
알고 있긴 한데.
이거 모를까 봐.
죽었어, 죽었어. 마침내 사망. 팀 죽은 것 같아. 맞네.
방금 저 버기로 갖다 박은 애가 5번이었네요.
4번이. 응, 4번이 죽였다.
170.
어딘데 그냥 막 쏘지 마.
여기 뒤도 있어. 여기 뒤도 있어. 핑 찍은데 2번.
네.
네.
막 쏘지 말고 얘기해줘요.
170. 그쪽 머리 보일 텐데?
우리 다음 자기장 여기 박아야 돼.
네.
에미사 한 대 맞춘 거 같긴 한데.
바퀴 터친 거예요. 쓰게 만들고. 소음 집인 것 같다, 집.
아이씨. 세이브 좀.
응, 제가 할게요, 제가 할게요. 구경님
네.
아니.
계속 봐줘.
프리키트 없죠, 아무도.
있어요. 줄게. 이거 해.
네.
자.
우리 저거 먹고 먼저 가요. 그 뭐라 그래. UAZ 먹고 먼저 박아요. 3번 핑에.
네.
글로 가면 안 될 낀데?
파집에 붙을 거 아니에요? 파란 집?
네. 글로 가면 쏠 데가 없더라.
아, 잠깐만. 아, 이거 겹치면 안 되는데.
다미님, 위험한데?
이겼어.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이겼어?
응.
우와, 어떻게 했어, 둘이서?
다 잡았어.
근데 붙는다, 사람.
앞에 붙는다. 붙어? 조심해.